지역의 코로나십구 확진자 발생이 팔 일오 광화문 집회를 시작으로 재확산 사태를 맞이한 지 오늘로 이 주일이 됐습니다. 현재 어떤 상황인지 또 앞으로 어떤 추세를 보이며 과연 진정될 수는 있을지 걱정인데요.
충남은 여전히 긴장감이 커지고 있고 대전과 세종은 조금씩 안정세를 찾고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. 류제일 기자가 보도합니다.
팔 일오 광화문 집회를 계기로 확진자 발생이 급증하면서 수도권과 가까운 충남도 급격히 악화되고 있습니다. 팔월 십오일 한 자릿수 발생에서 팔월 이십이일 열네 명으로 급증했습니다. 광화문 집회 참가자와 목천 동산교회 확진자가 늘어난 시기입니다. 이후 이십삼, 이십사, 이십육일 두 자릿수 발생 등 확진자 발생이 멈추질 않고 있습니다. 광복절부터 지금까지 백 명을 훌쩍 넘겼고 이 중에 천안이 육십 명에 달합니다. 광화문 집회 관련 확진자도 열 명이 넘는 등 충남은 여전히 우려스러운 상황입니다. 더욱이 집회 참석자 명단에서 빠진 사람 중에 확진자가 나오는 등 참석자조차 정확히 파악되지 않고 있고 열흘 가까이 검사를 거부하다 확진되는 등 검사 거부자마저 남아있어 문제가 더 심각합니다.
감염 경로 불분명 깜깜이 환자가 십 퍼센트가 넘는다는 걸 감안할 때 결코 안심할 수 없는 상황이고, 더구나 수도권 확진자가 대량으로 나오면 연계해서 충청남도도 대량으로 나오기 때문에.
이 중에 스물여섯 명은 감염 경로를 모르는 깜깜이인데 천안에만 열다섯 명의 집단 감염이 나온 순천향대 병원과 동산교회 최초 확진자의 감염 경로도 아직 드러나지 않아 보건당국의 속이 타들어갑니다. 대전은 두 자릿수를 보이던 확진자 수가 최근에 감소하면서 차츰 안정세로 접어든 것으로 분석됩니다. 대전은 지난 십육일 두 명을 시작으로 십구일부터 갑자기 늘어나 이십일일 열한 명, 이십이일 열네 명까지 최고점을 기록했습니다. 광화문 집회 관련과 배드민턴장 감염이 급증한 시기로 이후에 조금씩 숫자가 줄면서 감소세를 보이고 있습니다.
실내 오십 인, 실외 백 인 이상 집합금지, 고위험시설 십이 종과 종교시설에 대한 집합금지 등 이 단계 방역 강화 조치 위반 행위 적발 시에는 원스트라이크 아웃제를 도입해서 예외 없이 고발 조치하도록 할 것입니다.
세종시도 확진자 발생이 세 명 이내로 감소하면서 안정기로 접어들었다는 분석입니다. 그러나 문제는 이번 주 휴일입니다. 보건당국이 집회 금지 등의 행정명령에도 불구하고 교회들의 현장 예배 강행이 이루어지면서 재확산될 가능성과 레저 스포츠 등 변수가 많아 여전히 긴장을 멈출 수 없습니다. TJB 유재일입니다.